따라라라 완미족발 어디야?
와, 뭐 딴 사람 같아요.
아유, 딴 사람이야.
머리는 왜 훑으십니까? 난 네 머리 스타일 마음에 안 들어. 남자 애들이 이 긴 머리가 길러서 아주 꼴보기 싫어 죽겠어 이거.
이게 머리가 기니까 약간 더 커 보이는 것 같았어, 내 느낌에. 좀 이게 지금 박서준이랑 좀 헷갈려.
우리도 헷갈리네.
그죠? <laughs> 박서준이랑 딱 헷갈려. 얼굴은 한 3개 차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딩딩딩 이렇게. 어디 신발 어때요?
아, 하입보이 그 잡채라고 지금.
신발. 신발 저기. <laughs> 무슨 하이뽕이 뭐야? 하이뽕?
하이보이 뭐야?
높은 남자, 하이 클래스? 아, 우리 선배님 왜 안 와? 아이, 완미족발하는데 우리 선배님 진짜 완전 미쳤네. 완전 미쳤어. 지금 몇 시야?
현재 12시 53분입니다.
6분 남았죠? 그러면.
네. 아니 7분 남았죠?
선배님!
시간을 돌려.
무슨 시간을 돌려?
선배님!
뭐 왜 그래?
응?
아 뭐야, 1시간 전부터 배고프다고 지금.
지금 뭐야? 아, 뭐 하시는 지금?
아니 안 드셨잖아.
아니
야, 너 머리 어디서 했냐?
아, 근데 오늘 내 머리가 빛나나 보네.
어? 왜 그래?
왜요?
머리.
그런 말이 있어. 하고 나니까 박서준 씨가 됐어. 박서준 머리가 됐어.
인물이 확 사세요.
뭐 길 때는 안 살아?
네?
옛날에 그 뒷머리 길렀을 때 정말 와.
아, 꼴보기 싫었잖아. 아, 다들. 만약에 1박 2일로 어디 갔었으면 내가 들어가서 얘 뒷머리 잘라버렸어.
예.
진짜로.
<laughs> 아, 뭐야, 벌금이야?
저희 오늘 완미족발 광고로 이렇게 여기 소개해드리러 왔는데,
와.
기가 막힌 완미족발 700% 즐기기.
남도식 한상 족발 반반으로 한상 있어요. 온족 그리고 불족 이렇게 해서
막 반찬 이렇게 따로 주고 그게 아니라 한 상을 그냥 갖고 와서 딱 놓는구나.
네.
아, 이거 뭐야?
아.
초밥같이 생긴 건 뭐야?
바로 뒤에 보시면 5가지 꿀조합으로 먹을 수 있는 맛이 있대요.
기가 막힌 꿀조합?
맞습니다.
일단 먹어보죠 뭐.
네.
야, 굴이 또 있네.
아유, 굴조.
굴 더럽게 먹고 왔는데.
여기 굴보쌈이 있어, 굴.
<laughs>
나 당분간 몇 달은 굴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이게 보기도 싫은.
아, 굴은 우리 안 먹어도 돼요 오늘.
굴이 또 있어.
안 먹어도 된다고요?
<laughs>
그게 겨울 한정 메뉴라.
네. 죄송한데 저는 왜 또 릴라가 돼 있어요?
아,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저희 다 올라가고 봤어요.
아니 선배님 릴라 맞잖아.
고릴라.
어? 라면 한 입 뺏어 먹었다고 쓰레기를 만들어버려?
<laughs>
아니, 내가 오면서 그 보고 왔거든 또. 불쌍하게 나오더라. 하루 종일 굴만 까는데 앞에서 박수치고 밥 먹으러 가?
와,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 예.
와.
박서준 씨부터 먼저 주세요.
잘생기셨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이거 들었어?
못 들었어요.
아, 다시, 다시, 다시.
잘생기셨어요.
아! 와. 아, 찬이 되게 좋다.
남도의 향기.
네, 뒤에 보시면 완미족발 꿀조합 나와 있어요.
그 뚱뚱한 애들은 잘 못 돌아요 이렇게. 그래서 기가 막힌 꿀조합?
아니면 제일 베스트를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예, 해주세요. 예.
시범?
저 박서준 씨부터 좀. 예, 예.
시범 저격?
제가 박서준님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눈매가 박서준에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와! <laughs> 역시 완미족발.
예. 야,
아 근데
완전 미쳤어.
진짜 잘생기셨어요.
진짜 직원까지 다 오바 <laughs> 여기 다. 와, 진짜 삼박자를 고루 갖췄네 여기.
<laughs> 와, 이거 뭐야?
어?
양파?
박서준만 주고.
아, 이렇게 먹으면 돼요?
한번 드셔보시면 돼요.
초밥에 특제 간장 찍어서 먹어, 먹어, 먹어.
선배님, 선배님 맛 좀 봐도 되겠습니까?
면장을 안 주고 가셨구나. 박서준만 주고.
아,
맛있어? 서준이 그냥.
조기 진짜 맛있어요. 조기, 네.
응.
조 기가 막히다.
조기?
네. 되게 촉촉하네.
특제 간장 듬뿍 찍어 족발 초밥. 야, 이거 양파도 괜찮은데?
이건 뭐지? 왜?
양파.
이거 그냥 찍어요? 우리 저형이야 족발이 콜라겐 덩어리. 콜라겐. 아, 명란도 좀 넣으니까 엄청 맛있다. 네. 짭짤하니.
아, 명란 맛있어. 명란 맛있어. 명란이 이거 다른 데서 못 먹어보잖아, 이 명란. 배가 고파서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잡내도 없고 고기가 부드럽네.
무말랭이도 양념이 되게 잘 돼 있어.
찬들이 다 맛있어요.
음.
조합이 다 좋네. 뭐랑 해먹어도 다 맛있네.
하숙진은 이거예요?
족발 위에 올라가 있는 게 파숙지.
아, 그거는 초장이랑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요거요? 완전 내 스타일이네. 초장이 요거.
저희
그러면 매운 거 드셔보셨어요?
안 먹었어.
매운 것도 초밥으로 먹어도 되나? 되는 거죠?
그렇죠.
아우, 야, 이 매운 데다 파까지 올려놨네. 어때? 매운 거.
그렇게 맵지 않은데요?
아, 진짜?
그냥 매콤해. 네. 먹기 딱 좋네요. 맛있다. 진짜 안 매워.
안 매워?
저희 근데 이름은 불족이라고는 돼 있더라고요. 불족. 파이어, 파이어.
아, 이제 좀 맵네. 아, 선배님 이제 좀 맵다. 콧물이 좀 나네. 아유, 우리 선배님 이거 맵다고 하면 안 드시니까. 사장님, 우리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네, 막걸리 드릴게요.
얼음물 좀 주세요.
왜 선배님 이게 매운 거 한번 먹고 안 매운 거 한번 먹고 이러면 좋지 않아요?
응?
그러니까 매운 게 근데
어.
하마가 풀 뜯어먹는 것 같다 선배님. 정글에서 막 나무 다 뜯어먹는 것 같다.
하마가 푹 뜯어 먹는 거 봤어, 네 눈으로? 응.
그냥 불향이 많이 나. 매운 게. 매운 거에 숯불향.
아니, 분량은 너무 좋아.
약간 숯불향 나면서 좀 달달한 맵기잖아 선배님.
응. 아, 근데 가격이 괜찮구나, 가격이.
이게 족발의 앞다리예요, 뒷다리예요, 선배님? 앞다리가 맛있는 거잖아.
앞다리가 맛있지.
네, 앞다리가 맛있는 거고요. 그건 앞다리.
오.
그 원산지는
당연히 족발은 국내산.
오. 국내 꿀꿀이?
네.
음.
아, 숨이 거칠어지는데요?
아, 이게 맛있는데 매워. 짜증나네.
야, 족발이 근데 저도 약간 그 좀 달달한 매운 거 있잖아요. 그거 좋아하거든요.
어.
달달하게 매워요.
매운가 본데 다리 떠는 거 보니까.
티나요? <laughs>
오.
진짜로. 이게 왜 좋냐면 이게 뼈에 살이 툭툭 빠져 있어요. 한 입에 쏙 빼게 그냥. 뚝 떨어져. 엄청 잘 삶았나 봐.
아, 굴이 먹고 싶어. <laughs>
아니 그 정도로 매워요?
아, 왜 이렇게 아침부터 앓으세요?
아, 그럼 굴에 이거 매운 거를 같이 싸서 먹으면 좀 순화되겠다, 매운 게, 그죠?
혹시 굴 있어요?
네, 오늘 들어온.
굴 좀 주세요.
네, 굴은 겨울 한정 메뉴라고 합니다.
그냥 먹을래. <laughs> 나 굴 엄청 좋아해. <laughs>
제가 왜 막걸리 시켰냐면은 요 쟁반 요게 어?
아, 이렇게
아,
딱 이렇게 야참 들고 다니잖아. 들고 다니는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어?
야참.
야참 아니면 새참.
야참이나 새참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
야참에
야참이나 새참이나. 태균이가 야참이라는데 지금.
가지고 거기서 딱 TV에서 많이 봤어. TV에서 여기가 들고 가가지고 이렇게 막걸리에 이렇게 딱
아니, 태균이가 밤에 먹을 수도 있잖아.
딱 한 다음에 이제 저기 어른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리듬감은 좀 없으신.
아,
야, 그 노래 있잖아. 한번 불러드려.
참 신기하더라 삶은.
참 신기하다, 신기해 진짜.
완미족발 완전 미쳤어.
<laughs> 계란 가득 폭탄 계란찜.
저희 것 때문에 일부러 크게 해주신 거 아니죠?
아, 이거 원래 이것보다 큰데 이제 나.
네.
와.
잘못됐어요? 그럼 바꿔주세요. 예. 저희도 크게 해주세요. 예. 김이 계속 나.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산더미 막국수.
아, 산더미라 산으로 쌓여 있는 거야?
네.
아. 원래 이런 건 손맛이 있어야 돼. 음식은 손맛이니까. 좋다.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그렇게 먹을 거야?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쩐다.
면이 살아있어. 아, 면이 살았네. 메밀이 되게 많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네, 선배님. 선배님, 한 젓가락 하실래요?
아니야, 먹었잖아 지금.
아, 이렇게 먹는 거야. 내 손만 안 느꼈잖아.
아니야.
카리스마.
와, 태균이랑 이거 한 1년 넘게 하면서 오늘같이 부담스러운 날이 없는데.
1년이나 했어요? 시간 참 빠르다.
그래?
진짜.
아, 아우,
땀이 역대급으로 많이 나시는데요?
아, 역대급으로 매워.
아, 좀 걸레 좀 주세요. 얼굴 좀 닦게. 땀 좀 닦으시게.
수건.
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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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아, 수건, 수건.
매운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땡길 맛 같아요. 나도 초반에 막 몇 개 이렇게 집어먹는데 맛있게 매워. 근데 매운 거 먹고 땀 쫙 흘리면 스트레스는 좀 풀리잖아.
젊은이들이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난 못 먹겠어 진짜.
선배님 저 많이 늙으셨더라고요. 나한테 맨날 우리 여기 초창기에 나 살쪘다고 하고 맨날 이렇게 막 하시는데 선배님도 옛날 거 한번 봐봤어요? 살도 엄청 찌고 선배님 또 늙었어.
너 때문에.
나 때문에?
너랑 하고서 많이 늙었어.
아니,
아, 웬일로 쌈을 싸드시나 했더니 앞접시였어요?
아우, 굴었구나. 야, 굴이 싱싱해. 숟가락으로 또 먹어. 야, 굴을 끓였는데 어떻게 금방 사람 마음이 변하냐?
아니 그 굴은 그날 이후로 저는 쳐다보기가 싫더라고요.
이게
<laughs> 아니 지나가다가 굴을 봐도 야, 그치.
너 이게 올해의 끝물이야. 먹어봐. 야, 굴이 맛있네. 또 먹으니까 맛있어. 안 먹을 것처럼 하지만 이렇게 많이 먹니? <laughs> 그지? 족발하고 굴하고 먹어도 맛있을려나?
이거 매운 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좋네.
괜찮아? 굴하고 먹는 게?
일단 굴이 그 매운 거를 싹 씻겨 내려가. 하나도 안 맵다.
훨씬 낫다.
응, 훨씬 낫다. 아.
이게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족발 오마카세면 뭐 주방장이 이렇게 특선으로 알아서 주고 여러 가지를 주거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족발 오마카세는 저희 컨셉이 반찬이 많다라는 식처럼 하나하나씩 직접 곁들여서 먹을 수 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족발 오마카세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네.
아니 이거 여러 개를 이렇게 니들이 알아서 먹어라 이거잖아요.
니들이 알아서 먹어라가 아니고
응.
네.
조합 잘해서 니들이 알아서 먹어.
너무 잘 드시고.
아,
아, 진짜 보쌈을 잘 삶았네.
밥? 응.
그렇지. 족발 맛있는데 이 쫀득쫀득하고 되게 맛있는데 얘가 되게 새콤달콤해요.
응.
보쌈이 나요, 선배님?
부드럽고 고소하고 푹 잘 삶아져서 기름진 부위 있잖아.
녹아?
거기도 부드럽고 맛있어. 또 저거 나오기 전에 요거 한 두 점만 갖고 와서 먹어봐. 요거 하나 더 넣어봐. 달라고?
그런 거에서 깜짝 먹었대요.
아니 그걸 말해도 알아서 주는데 그걸 가위에 갖다 놓고 몇 개야? 두 개 달라는 거야?
듬뿍 좀.
아니 그렇게 노골적으로 하지 않았잖아 원래.
미니 한상이 되는데요.
아, 해놓고 사장님 갖고 가세요. 예. 예. 예, 두 상이네, 두 상. 예. 진짜 냄새 없이 잘 삶았네.
보쌈은 연하네, 여덜여덜해요.
완전 부드럽지?
비계가 되게 맛있다. 비계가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그러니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매운 족발 시키면 되고, 담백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와갖고, 딱 이게 괜찮아.
자,
아, 이게 명란하고 뭐 넣은 거지? 이거 뭐 넣어요?
비법 소스인가 봐.
비법 소스.
오.
아니, 짜지가 않아서 괜찮아. 짜지가 않아서. 어? 파김치 딱 올려서. 어? 파김치도 약간 달달하니 딱 땡겨.
이거요?
그럼 왜 불어?
입이 매우니까.
그 깻잎에 거기는 왜 따는 거야?
재밌어. 이거? 왜요? 먹는 거예요?
아니, 나는 가끔 뛰었다.
네?
형이 먹어요?
아, 선배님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보쌈은 쌈이지.
오이, 야.
완미족발 완전 미쳤어.
오늘 야참으로 드셔보신 완미족발.
야, 정말 이 찬들과 이렇게 같이 조합해서 이 먹는 맛이 계속 색다른 맛을 먹는 듯한. 예, 선배님 진짜 어느 집보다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유.
완미족발은 정말 이름처럼 완전 미친 맛이었다. 예. 자, 예, 잘 먹습니다.
맛있습니다.
아유.